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아마 이렇게 관심이 많이 집중되었던 코드리스 이어폰은 몇 개 없었을 겁니다. 그만큼 성능이 얼마나 받쳐줄지도 정말 궁금했던 제품인데요. 바로 AKG N400입니다. 일단 케이스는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와 이어폰, USB-C 타입의 짧은 케이블이 들어있고 디자인을 많이 신경 썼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재밌는 건 Comply foam tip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어폰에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포함하면 소프트 실리콘 ear tip이 총 3개의 쌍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추가로 Comply foam tip까지 들어있는 거죠. 사소한 것까지 신경을 썼다는 게 이런 것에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역시 여분의 wingtip이 두 쌍이 들어있습니다. 기존 이어폰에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하면 총 3쌍이 들어있으므로 자신의 귀에 잘 맞는 팁을 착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이걸 귀에 잘 맞게 착용해야 확실하게 이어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코드리스 이어폰의 기본이 되는 음질입니다. 이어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음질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한 줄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상당히 뛰어난 음질을 들려줍니다. 이 AKG N400에는 메탈 어쿠스틱 chamber와 8.2mm의 고감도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저음은 단단하면서 고음은 시원하게 들려줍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다고 저음이나 고음이 크게 강조되어 있진 않아요. AKG reference sound라고 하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Bad Guy, Billie Jean, Band, Violetta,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등 정말 다양한 곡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은 결과 저음은 단단하게, 고음은 시원하게 적당히 강조되어 있는 느낌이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은 음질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AKG 전용 앱을 통해서 EQ 설정도 가능한데 자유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직접 조절하면서 선호하는 설정을 세밀하게 맞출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active noise cancelling입니다. 아마 이 기능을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차도 옆, 카페, 버스 등 다양한 곳에서 테스트해본 결과 자연스럽게 외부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노이즈 cancelling에는 방금 말씀드린 active noise cancelling과 passive noise cancelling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passive noise cancelling이란 커널형처럼 구조적으로 외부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것이고, active noise cancelling이란 외부 소리에 반하는 소리를 이용해 외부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의 성능도 굉장히 중요하죠. 전체적으로 이게 20만원 초반대의 성능이 맞나 생각이 들 정도로 준수한 성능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AKG 전용 앱을 사용하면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 active noise cancelling의 정도를 직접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직접 좌우로 컨트롤하며 실시간으로 껐다 켜보면서 테스트할 수 있는데, 물론 사람마다 성향과 귀가 다르기 때문에 직접 테스트를 해보셔야겠지만 제가 다양한 곳에서 테스트를 할 때는 약 50에서 60 정도 사이가 적당했습니다. 물론 이건 상황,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만 봐주세요. 그리고 AKG 전용 앱을 보시면 TalkThrough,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볼 수 있는데 앱에서 설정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용 앱을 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TalkThrough 기능은 말 그대로 음악을 들으면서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이야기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음악은 자동으로 소리가 줄어들게 되죠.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음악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주변 소리를 들려줍니다. 일단 두 기능 다 아마 들어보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라 생각이 됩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증폭이 조금 더 되어서 주변 소리가 들렸지만 talk-through는 외부 소리를 실제와 가깝고 자연스럽게 들려줘서 조금 놀랐습니다. 세 번째는 통화 품질입니다. 역시 코드리스 이어폰에는 통화 품질 테스트가 빠질 수가 없겠죠. 조용한 곳에서는 당연히 굉장히 잘 들렸기 때문에 음악과 사람이 있던 시끄러운 카페와 공사장 옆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카페 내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카페 내부에서 AKG N400 통화 품질 테스트 중입니다. 잘 들리시나요?
다음은 공사장 옆에서 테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공사장 옆에서 AKG N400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냐?
더신자의 친구입니다.
어떠신가요? N400에는 두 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고 beamforming 마이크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목소리를 뚜렷하게 잡아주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사용시간입니다. 기본 스펙으로는 이어폰 6시간, 케이스 6시간, 총 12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는 이어폰 5시간, 케이스 5시간, 총 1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스트리밍 서비스로 음량 50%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 5시간 12분, active noise cancelling을 껐을 때 6시간 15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충전 케이스 사용 시간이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켜도 생각보다 오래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불편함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다섯 번째는 편의성입니다. 케이스를 열자마자 페어링 되는 것은 물론이고 AKG 전용 앱을 사용하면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talk-through, 주변 소리 듣기, EQ 설정, active noise cancelling 튜닝, 그리고 N400의 경우 내부에 센서가 있어 한쪽 이어폰만 귀에서 빼도 자동으로 음악을 일시 중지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재생, 일시 중지 자동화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스처 설정도 정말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왼쪽보다 오른쪽이 대부분의 컨트롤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왼쪽 이어폰을 앞으로 쓸어 넘기기를 통해 talk-through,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켤 수 있고 오른쪽은 앞뒤로 쓸어 넘겨서 볼륨 조절, 탭해서 재생 일시 중지, 두 번 탭해서 다음 트랙, talk-through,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설정, 세 번 탭해서 이전 트랙, 길게 탭해서 개인 음성 비서 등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 이어폰을 통해 talk-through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바로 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AKG 마크를 앞쪽으로 쓸어주시면 active noise cancelling과 기능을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 전환해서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었네요. 충전은 USB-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10분 충전 시 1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물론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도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단독 사용의 경우 오른쪽 이어폰으로만 가능했습니다. 오른쪽으로 사용하면서 왼쪽을 케이스에 넣으면 잠시 비프음이 나면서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 있었지만 반대로 왼쪽 이어폰으로 시도했을 때는 오른쪽을 케이스에 넣으면 단독으로 사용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추가로 말씀드릴 것들. 케이스와 이어폰 자체의 크기는 작지도 크지도 않은 보통의 크기를 가졌고 착용감은 귀에 맞는 팁을 사용한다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케이스 내부에 좌우가 바뀌어 있다는 겁니다. 이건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큰 L 사이즈의 wingtip을 끼우고도 케이스 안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 때문에 좌우가 변경되어 설계가 된 것이겠죠. 처음 사용할 때는 좌우를 바꿔서 귀에 넣을 때가 있었는데 적응이 되니까 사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어폰 안쪽을 보면 이렇게 오른쪽은 빨간색 표시가 되어 있고 왼쪽은 파란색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right, left 표시가 되어 있지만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어폰은 자석으로 부착되는 형식이며 자석이 강하지는 않지만 힘을 많이 줘서 흔들지 않는 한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IPX7 등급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방수 기능도 뛰어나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비가 오거나 땀이 흘러도 걱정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AKG N400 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고 또 기다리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역시 AKG, 이어폰의 기본이 되는 음질은 상당히 뛰어나다. 노이즈 cancelling의 경우도 만족스러웠고 자연스러운 talk-through 기능까지, 목소리를 잘 잡아주는 통화 품질, 다양한 편의성까지 20만원대 초반 제품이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을 만큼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위 기능을 전부 만족하는 20만원대 코드리스 이어폰을 원하신다면 AKG N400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